네, 안녕하세요. 리얼리징의 이성훈입니다. 오늘은 손님 한 분을 모셨는데요. 직접 한번 소개해 주시죠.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리얼리징의 퍼포먼스, 좀 예능적인 부분을 좀 담당하고 있는 김한월이라고 합니다. 뭐 리얼리징 처음 시작할 때부터 같이 시작했는데 드디어 이제 출연을 하게 됐네요, 제가.
오늘 저희가 어떤 촬영을 하기 위해 뭐였죠?
아, 오늘은 여러분들 요즘에 인기가 볼링이 엄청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뭐 청소년 여러분들이나 아니면은 커플분들, 그리고 직장 내에서도 뭐 회식하다가 뭐 내기 볼링 치러 많이 오실 거예요. 근데 뭐 볼링을 직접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 어떻게 굴리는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볼링장 내에서 구비되어 있는 장비들로 손쉽게 점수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우리 선생님께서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한번 재밌게 한번 촬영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선생님이라고 하니까 약간 부담이 되는데요. 오늘 그러면 하우스볼로 볼링 잘 치기, 야매 볼링 한번 가보시죠. 지금 바로 출발해볼까요?
Let's go!
먼저 볼링공부터 골라야겠죠? 저희가 네 가지의 볼링공을 준비했어요. 오늘은 저보다는 피노님이 맞춰서 볼링공을 준비했는데요. 어떻게 하면은 좋은 공을, 나에게 맞는 공을 고를 수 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볼링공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엄지손가락이에요. 엄지손가락이 잘 맞아야 내가 볼도 제대로 굴릴 수 있고 타이밍도 정확히 나올 수 있어요. 엄지를 먼저 넣으셔서 나에게 맞는지 확인해 줍니다. 이때 엄지는 뿌리, 뿌리 끝까지 넣으셔야 되고요. 너무 타이트하지도 너무 넓지도 않은 그런 볼링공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중약지인데요. 중약지를 한 마디 내지 한 마디 반 정도 넣으신 후에 엄지를 넣으셔서 딱 맞는지, 손바닥이 볼링공에 밀착이 되는지, 요 볼링공 같은 경우에는 가장 좋은 피노님이 쓰시기에 가장 좋은 볼링공이고요. 조금 이 퍼센트 부족하지만 그래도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는 볼링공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 볼링공 같은 경우에는 엄지 사이즈는 동일하지만 중약지 사이즈가 조금 큰 경우에요. 하드볼로는 뭐 훅이나 회전을 넣을 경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공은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여기 옆에 두 가지 공도 준비했는데요. 잘못된 예시는 피노님께서 직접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예, 이거, 이 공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공과 다르게 엄지가 굉장히 넓은 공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많이 남죠? 이거를 공을 이렇게 그립을 하셨을 때 이걸 꽉 쥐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좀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는 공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공은 웬만하면 안 좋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엄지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엄지가 큰 거는 되도록이면 피해 주셔야 됩니다. 스판도 안 맞고 뭐 중약지나 이런 것도 안 맞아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립을 하면 여기가 이렇게 많이 뜨죠? 여기 이렇게 많이 뜨, 뜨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렇게 돼버리면 손가락으로 공을 잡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손에 무리가 많이 가기 때문에 정확성도 떨어지고 오래 치지도 못하고 부상 위험이 굉장히 높은 공이기 때문에 이거는 웬만하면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너무 길지 않게 볼링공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요. 그럼 다음은 직접 볼링을 쳐봐야겠죠? 그럼 바로 이동해 보시죠.
네, 이제 본격적으로 공을 굴려볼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준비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을 드실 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자기 명치 앞에 이렇게 가운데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기보다는 본인 오른쪽 어깨 앞에 두셔서 어깨와 공과 목적핀을 일직선으로 놓고 그대로 굴리시면 정확도가 향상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입사각인데요. 보통 볼링을 치시는 분들의 경우 가장 큰 점, 즉 스무 쪽에 자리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헤드핀을 향해 공을 굴릴 때 입사각이 크면 클수록 핀이 사방으로 튀게 되고요. 그럴수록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저희는 가운데보다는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 오른쪽으로, 왼손잡이 같은 경우 왼쪽으로 조금만 움직여주셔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을 직접적으로 굴릴 때 종종 걸음을 가져서 앞에서 스윙을 하고 릴리즈까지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정확도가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스텝과 스윙과 릴리즈는 물 흐르듯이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시범 조교의 시범 보실까요? 자, 다음은 스페어하는 방법인데요. 스페어 같은 경우 볼링핀을 아, 일 번 볼링핀 기준으로 레인을 반으로 갈라서 볼링핀이 서 있는 반대쪽에 서셔서 스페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I lied, it's drum and bass, what you gonna do? Okay, fuck it, I lied.
It's drum and bass. What you gonna?